그래도 뭐 잘 뛰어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마음으로 한번 예, 출발을 해봐야겠지요. 어, 열네 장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우리가 상자를 한 내 생각에는 지금 딱 열 개를 깠을 때 네 개 이상만 먹으면 돼. 네 개. 네 개 먹고 그 다음에 좀 이따 네 개를 까서 거기서 두 개 먹으면 총 여섯 개거든요. 저는 상자 여섯 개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황금 비율대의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예, 됐어요.
뿌꾸 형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늘 복귀했는데 만 에프씨로 뭘 해야 이득일까요? 패키지.
만에프씨면 형님 네 장. 아까 네 개 나왔죠. 그럼 여기서 두 개 나와야 됩니다.
아이폰 크포은카 삼천.
서였어. 와, 진짜. 아, 잠깐만. 이거 뭐야? 힘내는 약간 그런 선수는 아닌가 봐요. 하, 미련 있는 부분, 예, 아, 저거는 좀 약간 미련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그렇다고 살 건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예, 살 건 아니고.
맞아요.
자, 일단 오억짜리가 세 개 일억, 뭐야?
뭐야, 이거 잘 떴다.
이거 존나 잘 떴다.
인정. 이거 이거 개잘 떴다.
진짜. 오억 세 개. 여기 잘 떴다, 그죠, 여러분들?
스윗 노이어.
그 다음에는 오억 안 나왔어. 예, 예, 여덟 장까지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장인데 쭈르르르르 해가지고 여기서 오억이 다섯 개, 이십이억에 그 다음에 마지막 한 장. 이거 솔직히 이건 이득입니다. 제가 봤을 때 왠 줄 아세요? 오억이 다섯 개 뜰 확률이 진짜 없어요.
맞아요.
네, 팔려요.
어, 팔려요.
예, 저도 저거 살까 말까 고민했었기 정도였기 때문에 저거는 무...
와! 어떻게 바로 뜬다고?
야, 근데 이거 진짜 요새 여기서 TOTY 왜 이렇게 잘 줘?
어, 그러니까. 뭐야 뭐야.
은근히 운이 좋으셔, 이 아이디가 보면은.
맞아요.
자, 일억 오천이고요. 그 다음에 일억 먹었고 나머지 세 개까지 비피부터 쫙 받고 마지막 카드팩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네 개까지. 네 개 가서 칠억, 육억, 오억, 칠억, 이십육억 먹었고요. 사십이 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아우, 예, 확진장이 아놀드 같은 거
이게
아이따마 두뿌 황제님
줘버리더라고.
그렇지.
별풍선 백 개 짱짱 짜장짱.
아니, 선수를 은퇴하고 감독되는 거 상관없이 그냥 통제야.
뿌꾸 형님 프리미엄 아이폰 팩.
나 지금 여기서 이걸 가볼게. 여기에서 내가 만약에 또띠에서 만약에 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떴다. 진짜.
음바페, 아, 축구야.
아, 맨날 아직 노란색인데. 노란색 맞아. 노란색 맞아.
축구하고 음바페 나쁘지 않아.
아, 잘 떴지.
평타. 음바페 평타로, 그죠? 예. 여기서 호날두가 나오면 좋은데, 어, 음바페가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가에서 좀 평타기 때문에 에, 나쁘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죠? 알겠습니다.
그렇죠.
캠을 못 내린 이유가 밑에 나오는 카드들도 여러분들 다 보셔야 되잖아요. 그죠? 일단은 바디 이억 오천, 이억
예.
지웠어요.
오천.
십만 원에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형은 지금이다!
무조건 그냥 빡 계속 먹으래. 하루 한 번씩. 올가게 한번 조집니다.
잠깐만, 이러면 여기서 TOTY가 걸렸어요! 아.
아, 알폰소. 알폰소.
아, 잠깐만. 알폰소가 네 장 정도? 아, 아, 그건 아니네. 이러면은 도대체 어디 쪽에서 내가 이득을 받으려야 될까, 이거 믹슈야.
네.
어디 부분에서 형이 이득을 보면 주인분이 활짝 웃으시면서 우리에게로 어, 찾아오실까?
또티팩?
여기서 만약에 내가 해리케인 은카면 나 용서해주나!
삼카.
이십팔억입니다.
와!
해리케인 이십팔억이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용서를 받을 수 있겠어요.
와!
앵엘리뇨, 그 다음 킴펜베, 인신의 아마비까지.
이거 진짜 잘 떴다.
괜찮아. 이십팔억이면 그래도 용서를 좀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모르는 거니까.
게임 방송해가지고 이제 강퇴할게요. 와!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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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형님, 어제 제가 어 여기에서 엘에이치 앙리 칠카 나왔거든요, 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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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어제 어, 축하드립니다.
와!
이득 보셨다. 크, 축하드립니다, 형님. 예. <laughs>
올까기? 자, 첫장 망했고요. 망했고요.
Nope.
망했고요.
아이따마
여러분들 물음표 치지 마세요.
왜요?
여러분들, 이 팩이 여기서 한 방에 있는 팩인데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네. 네. 맞아요?
저를 끝까지 믿어주시면 안 될까요? 예. 여러분, 오늘 한 번만큼은 나를 그냥 초원이의 낙타처럼 생각해줘. 어?
초원이의 낙타요?
가겠습니다.
라모스?
자, 요새 티비 라모스는 아마 내가 알기로 이 급여 때문에 십육억 정도 할 텐데 나 초원이의 낙타야.
오, 잘 떴다. 아니,
초위낙이라고 들어봤어?
초이나.
가겠습니다. 본게 아닙니다. 자, 제가 개인적으로 약간 이, 아, 우리 대길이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형은 회 좋아하니까 바다로 가야지.
자, 비달. 자, 아, 아르투르 비달 삼육구고요. 금액 삼육구. 아, 지금 느낌 오는데 지금 가면 안 되겠지. 지금 가서 망하면 진짜 난 큰일 나겠지.
한번 가보세요.
아니야.
형님, 용화의 필링.
아니, 아까 전에 올까기 느낌이었는데 속았잖아. 오늘은 내 느낌은 아닌 것 같아서 은카페부터 가고 갈래. 예. 자, 마케렐레가 여러분들 에모지 마케렐레는 요새 얼마예요? <laughs>
오, 칠억.
저 에모지 마케렐레가 그래도 가격이, 예, 엠씨다! 만해! 끝.
어, 마네 은카 얼마야?
와, 이것도 삼십억 정도 하잖아. 뎁칩이라서 믹슈야.
오십사억.
와, 믹슈야.
와! 이거 잘 떴, 이거 진짜 잘 떴다.
오, 말해, 여러분들.
와! 사디오 마네.
믹슈야, 나머지 네가 세 장 해봐.
어? 일억 넘겨준다고?
그렇게 호응을 잘해줬는데? 자, 사디오마네 보면서 자, 아직 헝그리해요.
자, 믹슈를 줬는데,
케인? 아, 챔케인이네.
아, 챔케이는
아.
꼭 하나 잘 뜨면 넘겨주더라.
요새,
리은 개못됐어.
자, 챔케인 팔억이고요.
아, 챔케이. 아, 뭐야, 뭐야. 아니, 아, 왜 스킵을 왜 눌렀지?
팔억짜리 하나 보고 하나 더 가봐.
아니, 뭐야, 믹슈. 끝이야, 이게?
그냥 옆에 신경 쓰지 마세요.
뭐야, 이게? 아니, 파비뉴 얼마 안 하잖아, 믹슈. 아니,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왜 그래, 믹슈야?
일단 십사억 나쁘지 않잖아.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 가격? 생각보다 못 죽이겠지.
믹슈야, 한 장 더 해봐.
<laughs> 생각보다 난 생각보다 그치?
어.
어, 잘 뜨는데? 어, 민심이 그 생각 그 민심이 아닌데?
알았어, 해봐.
자, 파비뉴 흰색 하나 보면서 한 장 더 가봐. 흰색 한 번만.
잠깐만, 여기에서 그러면은, 아, 야, 이거는 날강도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건 버닝으로 먹는 거야. 버닝으로 먹는 거 아니야? 사억짜리? 이거 현질이 아니라 버닝으로 뜨더만, 믹슈야, 이거는. 나 먹었잖아, 얼마 전에 시청자분 거.
아, 뿌꾸형 줬어야 되는데.
버닝, 믹슈야.
아, 뿌꾸형 깠어야 되는데.
자, 하지만 만회까지 뜬 이 와중에 사실상 손해란 없습니다.
맞아요.
예. 우리 주인분을 여기서
와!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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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주인공 개잘 떴다.
이것까지 먹으니까요.
와!
육십억 이상.
주인공 개잘 떴다, 진짜. 와.
요거까지 먹으셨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내가 중거리 슈터 형님, 이 중장거리 슈터 형님 건 내가 망한 적이 없어.
와! 진짜 맞아.
어.
엘에이치 세븐 카 믹추 주면 안 되냐.
아, 이거요, 형님. 아. 오케이. 알았어. 아, 양보할게, 양보할게.
아, 그러지 마. 나, 나 안 해도 돼.
아니야, 양보할게, 양보할게. 아, 알았어.
아이씨, 날 왜 줘?
엘에이 칠 칸은 믹 줄게요. 더 이상은 양보 안 됩니다. 이건 그럼 제가 할게요, 형님. 이해해주세요.
그걸 날 왜 줘, 이씨.
자, 요거까지 한번 저희가, 아씨, 아, 날강도인 줄 알았어. 날강도인 줄 알았어.
너무 얄쌍하잖아.
와, 강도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이분이 어쩔 거야, 또.
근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만회에다가 손흥민까지 더하고 나면 사실 여러분 솔직히 킹정 아니요? 어, 일단 개이득 받고요.
맞아요.
여기에서 믹슈님 정점 찍어줄 수 있어요?
네. 오케이, 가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정점 오브 정점. 정점이 뭔지 보여주세요.
요형님 칠 칸 여러분 요새 얼마나 해요? 오백억? 어이구, 육백억까지 되는 거야.
산대 누가?
진유 형님은? 어이구, 좀 많이 싸졌구나. 오케이.
그, 근데 이걸 왜 봤어?
그냥 얼마인지 궁금해서요.
뽑겠다는 건 아니고?
궁금해서요.
뽑겠다는 건 아니고?
궁금해서라 계속 말했는데. 와, 진짜 답장, 답정너야, 이 형도. 나는 분명 궁금해서 봤다고 하는데 계속 자기가 원하는 답 할 때까지.
<laughs> 어.
그래요! 뽑아볼게요! 뽑아볼게요!
야, 이 새끼야.
자, 엘에이치 top price 이백인데 뒤에 이 공 두 개를 지워.
예, 예, 예. 예?
쓱 지워줘. Number two.
Number two?
Number two야, number two.
오, 그건 좀 너무 과한 것 같은데 좀 뒤에서 하나만 찍어도 이십인데 잠깐만.
자, 시그널 주고 가자.
Number two 둘 중에 하나 띄운다는 건데요.
주웠다. 주웠다. 어, 또 뭐야? 베리샤? 베리샤. 어! 어, 죄송합니다.
와, 씨.
아, 내가 안 한다고 했잖아. 아.
와, 씨발. 와, 진짜 거짓말 아니라 주먹이 온다. 야, 믹슈야.
어, 죄송합니다.
아니, 여러분, 그라샤가 아니라 믹슈야! 믹슈야!
아,
아니, 여러분, 이건 진짜 백구십팔 뒤에서 이 등이야! 믹슈 말대로 이가 맞았네. 뒤에서 이 등이네. 여러분들.
아,
와, 이건 좀 선 넘었다, 이거.
아, 근데 아,
주인분 미안합니다.
아, 잠깐만, 총합 얼마인가요?
아,
근데 이 형이가 잘 뜨긴 했는데 삼백억은 넘었어, 근데? 삼백구십이억.
와,
뒤에서 이 등 키역키역키을.
솔직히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
와, 와, 개잘 떴다 진짜.
백오십만 원에 거의 사백억인데, 여러분들. 이거 잘 떴다. 그죠?
와,
어, 나쁘지는 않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비피가 천삼백억인데 중요한 거는 LH시즌 금카팩. 이거 얻기가 진짜 빡셉니다.
맞아요.
예, 근데 좀 전에 약간 다행히, 다행인 게 뭐냐면 믹슈가, 아, 믹슈님, 아, 이거는 지금 진짜 죄송한데 주인분이 계속 저한테 귓말을 하고 계세요.
네? 귓말 안 하시는 거 알아요. 안 하잖아. 왜 거짓말하지? 왜 또 사기를 쳐요?
믹슈님, 잘하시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사기꾼인가? 잘하진 않았죠.
근데 이렇게 말이 이렇게 많으십니까?
예?
이거 얼마야? 아! 경쟁자가 있네? 아, 뭐야.
형 이런 거 보지 마. 큰일 나.
궁금해서요. 왜냐면 여기서 TOTY 한 장 나오면 그냥 TOTY 두 개 묶어가지고 올가게 할게요, 형님.
그렇지.
예, 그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저는. 감사합니다.
삼천만, 이천오백, 오천만, 사백짜리, 구십삼 오버롤, 이천오백만.
죄송합니다, 형님. 아! 자, 지금부터 진지하게 할게요.
오케이, 메인이야.
지금부터 장난은 그만.
가보자. 호돈. 와! 호돈!
웬만한 뭐 이런 사실 엘에이 카드 먹는 거보다 어, 그리고 뭐 덕배 또띠보다도 비쌉니다.
그렇지, 오! 그렇죠.
사십억 호나우두 이런 게 차라리 나아.
요!
맞잖아.
지렸다, 이건. 이건 지렸다.
어, 맥돈 좋죠.
인정.
자, 진지하게 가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만약에 여기서 날강도 일 카라도 하나 먹는다면
마일리지에 마일리지.
여기서 만약에 날강도, 어우 잠깐만.
아놀드 일단 망했고요.
어우 잠깐만, 나 조금만 여러분 진짜 진정하고 갈게요. 저 조금만 진정할게요 여러분들.
아놀드 마일리지 일단 버렸고요. 이거를 어떻게 살릴지. 두치와 뿌꾸
믹슈야.
본캐에서는 엘에이치 양칠카 삼백억짜리 나왔고요.
아 믹슈야 그만해. 그런 얘기 하지마 믹슈야. 그런 얘기 하지마 믹슈야.
이거는 금카팩이에요.
그런 얘기 하지마.
과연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지요. 가겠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의미가 있지요.
간다. 눌렀다 눌렀다 눌렀다.
제발 축구화가 검은색.
어 뭐야?
어, 뭐야?
몰라.
치차리.
치찰톤이면 왜 뛰어나지? 왜 찾아 나를 왜?
근데 이거 가격이 백육십오억이잖아.
아, 어깨 아파.
믹슈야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오버롤도 높고 믹슈야 믹슈야 믹슈야.
아, 어깨. 아, 여기도 왜 때려? 아,
어, 여러분 근데 아니 왜냐면 이게 평타 정도로 약간 not bad로 좀 봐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솔직히 완전 아까 베리샤도 아까 삼십억대가 있었고 하니까. 아 여기 봐봐요 봐봐 잠깐 잠깐만요. 자 상한가 백팔십이억에 빨리 정리하시죠 형님 이거.
빨리 올려야 돼, 빨리.
형님 형님 이거 이거 백팔십이억에만 팔려도 이거 개꿀딱인데 형님.
근데
제가 조금 당당한 이유는 뭐냐면 좀 전에 베리샤.
아, 베리샤를 언제까지 얘기할 거야? <laughs>
아 여러분 근데 아, 여러분들 백사, 백팔십억이면 그래도 여러분들 막 진짜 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아, 아까 축구가 검은색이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하다 그지. 아. 근데 여러분들 딱 한 말씀만 좀 더 드릴게요. 이게 금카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엘에이치 금카팩 구하기 힘든 카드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한번 나오는 거 보시고 말씀해 주시는 게 어떨까요? 믹슈가 정정당당하게 본인이 까겠다고 지금 저에게 선전포고를 했고요. 여기서 나오는 거 한번 보고서 한번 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믹슈님 하실 수 있겠어요?
네? 제가요?
예.
해야죠.
가시죠.
아, 뭐야? 아니, 뭐야? 아니, 형!
왜요 왜요?
아, 형 아까 엘에이치 카드고.
야 이 새끼야 저기 안에 엘에이치 껴있는 거 안 보여? 이 새끼 언제부터 이거 카드를 이렇게 가렸다고 그러는 거야?
이게 정정당당한 경쟁이랑 경쟁이라고요?
엘에이치 카드 껴있잖아 저 안에 인마. 안 보여?
어, 있긴 있네. 수아레스. 수아레스.
설마 야야야 아니야 야 믹슈 진짜 아니야 믹슈야 아니야 믹슈야
수지. 자, 여러분들 엘에이치 수지 금가 천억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믹슈야 그거 아니야
여러분들 아시죠?
믹슈야 그거 아니야.
아씨.
지금 가면 안 돼 그거.
자, 엘에이치 수지 금가 천억이네, 천억.
믹슈야 감정 상할 수 있어. 가지마 지금.
오티더블유 안 되고요. 핫도 안 되고, 티케이는 안 돼요.
믹슈야 믹슈야 지금 이거 지금 엘에이치 카드 아니어도 큰일 난대.
엑스벤지 안 되고요. 한 장 가보세요.
어? 누구야? 우와.
우와?
우와, 여러분들 왜 이렇게 비싸?
상일아, 윤상일, 너 진짜.
아, 왜 이렇게 비싸? 아니, 왜요, 왜요? 형 진짜 당황했지? 생각하기 전에 당황했지? 우와! 그러니까, 우와, 왜 이렇게 비싸?
야, 나도 아까 진짜로 이런 느낌이었어. 생각보다 비싸서.
채팅창 보기, 형, 물타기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laughs> 야, 왜 이렇게 비싸, 이거?
믹슈야, 믹슈야,
팔려? 어? 대한민국 이 정도 괜찮지? 백구십 원인데.
나가!
아니야, 갑자기 당황하고. 아니, 뭐야! 뭐야!
아, 이 정도면 인정해야죠. 예.
오, 뭐야, 이거?
이 정도면은 인정해야죠, 여러분들. 예, 왜냐면 사실 저도 억까는 좀 싫어하는 편이기 때문에, 예, 이거는 <laughs> 제가, 어, 우리 믹슈가 그래도 잘 뽑았다! 라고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텝, 스텝.